내 영혼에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 더 빛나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노래 있으니 주 찬양합니다. 주 귀를 기울이시사 다 듣고 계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봄날 되어서 주 함께 하실 때 그 평화 내게 깃들고 주 은혜 꽃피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희락이 있고 그 소망 넘치네. 주 예수 복을 주시고 또 내려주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이스라엘 회복 중보기도. 예루살렘 평안을 위한 기도 첫째, 하나님 아버지, 새 정부 총리와 모든 지도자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경외하고 이스라엘의 근본을 생각하며 이스라엘을 유대 민족 국가로서 계승 발전시켜 나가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외무부 장관 라피드는 예루살렘 외무부 건물의 동성애 깃발을 이스라엘 국기와 함께 걸어놓고 있습니다. 동성 결혼을 국가적으로 합법화하려고 합니다. 동성애는 하나님 보시기에 가증하다고 하셨습니다. 유대 민족 국가인 이스라엘 국가가 법으로 동성 결혼을 합법화하는 것을 막아 주옵소서. 아멘. 예루살렘 평안을 위한 기도 둘째, 하나님 아버지, 이란은 하마스와 헤즈볼라를 지원하여 이스라엘을 공격해왔으며 계속 더 무장을 강화하고 있으며 또한 러시아와 중국과 연합으로 대규모 해상훈련을 하면서 이스라엘과 미국의 위협을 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정부와 군은 적의 위협에 대해 철저하게 대비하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그동안 어려워진 경제를 회복하기 위해 힘쓰고 있는 정치 지도자들과 이스라엘의 모든 기업가들 위해 하나님의 지혜를 부어주시고 창의적으로 경제를 부흥시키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멘. 예루살렘 평안을 위한 기도 셋째, 하나님 아버지, 미국 대통령 조 바이든은 국무부에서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분야를 담당하고 있는 헤이디 아무르를 예루살렘의 팔레스타인 총영사로 세울 계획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와 정치 지도자들에게 지혜와 명철을 부어주시고 잘못된 방향으로 결정을 내리지 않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6월 24일 중미 국가인 온두라스가 대사관을 예루살렘에 공식 개관했습니다. 온두라스를 국가적으로 복주시고 이스라엘을 인정하고 축복하는 나라를 복주옵소서. 아멘. 예루살렘 평안을 위한 선포기도. 유대인의 왕이시여 만왕의 왕이신 메시아 예슈아의 이름으로 내가 선포하노라. 이스라엘 새 정부에서 진행하고 있는 정착촌 철거는 즉시 중단되고 정착촌은 회복될지어다. 아멘. 이스라엘을 대적하여 대량 살상 무기를 개발하며 테러를 조장하는 이란의 계획은 무산될지어다. 아멘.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으시기까지 예루살렘 성벽 위의 파수꾼들은 잠잠치 말고 쉬지 말고 더욱 큰 소리로 부르짖을지어다. 아멘. 알리야 귀환을 위한 기도 첫째, 하나님 아버지, 그동안 온 열방에 흩어졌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늘도 구름같이 비둘기가 그 보금자리로 날아오는 것 같이 예루살렘을 향하여 약속의 그 땅으로 날아오고 있습니다. 전 세계 유대인들이 모두 고토로 돌아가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그 땅에 돌아온 백성들을 기뻐하시고 복을 주시며 마음과 정성을 다해 그 땅에 심으시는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약속의 그 땅에 거할 곳이 부족할 정도로 열방에서 유대인들이 모두 돌아오게 하옵소서. 아멘. 알리야 귀환을 위한 기도 둘째. 하나님 아버지, 모든 유대인들이 돌아오되 특히 정통 유대인들이 먼저 모두 돌아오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그 땅에 돌아온 백성들을 기뻐하시고 복을 주시며 약속의 그 땅에 거할 곳이 부족할 정도로 열방에서 유대인들이 모두 돌아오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유럽 모든 나라와 러시아, 우크라이나 지역에서도 알리아가 크게 활성화되게 하시고 또한 중앙아시아 국가 등에 살고 있는 4만여 명의 유대인들이 모두 돌아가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아멘. 알리아 귀환을 위한 기도 셋째. 하나님 아버지, 미국과 캐나다와 영국에 거주하는 유대인들의 알리아를 돕는 네페쉬 베네페쉬를 복주시고 재정을 채워주시며 사역이 더욱 활발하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유대인 알리아를 이스라엘 국내외에서 총괄하는 주이시 에이전시를 복주셔서 사역이 활발하게 하시고 해외에서 돌아오는 유대인들을 그 땅에 정착시키는 일과 언어교육과 직업 알선 등 많은 일들을 지혜롭게 감당하게 하시고 주이시 에이전시의 재정을 더욱 풍성하게 채워 주옵소서. 아멘. 알리아 귀환을 위한 선포기도. 유대인의 왕이시여 만왕의 왕이신 메시아 예슈아의 이름으로 내가 선포하노라. 미국과 캐나다에 거주하는 600만 유대인은 모두 약속의 그 땅으로 돌아갈지어다. 아멘. 유럽 유대인은 반유대주의가 다시 거칠게 일어나는 것을 보며 알리아를 서두를지어다. 아멘. 중앙아시아, 러시아, 동구권에서 유대인 알리아가 더욱 활발하게 일어날지어다. 아멘. 이스라엘의 영적 부흥을 위한 기도 첫째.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온 이스라엘이 그토록 기다려왔던 메시아가 예슈아이신 것을 깨닫고 생명의 떡을 풍성하게 먹고 마시게 하시고 종교인들뿐만 아니라 모든 세속 유대인도 예슈아를 먹고 마심으로 영생의 양식을 얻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들인 믿는 유대인들을 바울과 같이 담대하게 하시고 영적으로 충만하여 예슈아의 말씀을 선포하게 하셔서 유대인 모두가 메시아닉 주가 전하는 예슈아의 말씀을 겸손히 듣게 하옵소서. 아멘. 이스라엘의 영적 부흥을 위한 기도 둘째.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대법원에서 Messianic Jew 단체를 비영리 단체로 인정하고 세금 면제가 합법이라고 판단을 내리도록 인도해 주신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Messianic 유대인들이 이스라엘 내에서 법적으로 정당한 대우를 받을 수 있도록 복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미 세워진 가정교회가 계속 부흥하고 또한 전국적으로 가정교회 세우는 일이 번창하게 하시고 긍휼 사역을 펼치고 있는 Messianic Jew 교회들의 재정을 풍성하게 하옵소서. 아멘. 이스라엘의 영적 부흥을 위한 기도 셋째. 하나님 아버지, 인트레이터 목사와 사모를 복주시고 영육간에 더욱 강건하게 하시고 리바이브 이스라엘에서 훈련 받은 분들 가운데 열방으로 나아가 복음을 전하는 용사들이 많이 세워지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네티비아 성경연구소와 로에 이스라엘 교회를 복주시고 영적으로 늘 충만하게 하시며 요셉 슐란 목사와 마르시아 사모를 복주시고 새 힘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쇠약해진 마르시아 사모 위에 큰 위로와 힘을 더해 주옵소서. 아멘. 이스라엘의 영적 부흥을 위한 선포기도. 유대인의 왕이시여 만왕의 왕이신 메시아 예슈아의 이름으로 내가 선포하노라. Messianic Jew 교회마다 성령님의 거룩하신 능력으로 치유와 회복의 기적이 충만할지어다. 아멘. 정통 유대인들이 생명의 떡이신 예슈아를 발견하고 주리거나 목마르지 않게 하시옵소서. 아멘. 유대인과 팔레스타인 사이에 메시아 예슈아로 막힌 담이 무너지고 사랑으로 하나가 될지어다. 아멘. 미국을 위한 기도. 하나님 아버지, 캘리포니아주 팜스프링스에서는 지난 17일 최고 기온이 무려 50.6도였고 오리건주 포틀랜드는 지난 28일 최고 기온이 46.1도를 넘는 사상 최고 기온이었습니다. 뜨거운 열기를 식힐 수 없는 인간의 한계를 인정하고 하나님을 찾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최근 AP통신 설문조사에 의하면 미국의 대부분의 주가 교회 모임 제한을 해제된 가운데 예배 집회에 참석하는 미국인의 4분의 1 이상은 당분간 교회 돌아갈 계획이 없다고 합니다. 다시 예배와 모임이 회복되게 하옵소서. 아멘. 조국을 위한 기도. 하나님 아버지, 한국이 세계 10위권의 경제 대국으로 발전하도록 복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경제 대국으로서 정치, 경제, 사회, 교육 등 모든 면에서 발전하도록 지혜와 명철을 부어주시고 교육의 새로운 혁신이 일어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한국 교회 지도자들과 성도들 위해 긍휼을 베푸시고 성령을 더욱 충만하게 부어주시고 한국 교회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하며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게 하옵소서. 아멘. 열방을 위한 기도.
하나님 아버지, 7월 말부터 하계 올림픽을 개최할 예정인 일본의 일부 지역에서는 많은 폭우가 내려 연속적인 산사태가 일어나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어려움 속에서 일본이 창조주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옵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열방의 나라들과 족속과 백성들이 복음의 시장 예루살렘이 이제 복음의 끝으로 예루살렘이 세워져 가는 것을 징조로 보고 유대인의 왕이시며 만왕의 왕으로 오실 때가 가까운 것을 깨닫고 다시 오실 주님의 길을 예비하게 하옵소서. 아멘. 미국 한국 열방을 위한 선포기도. 만주의 주 만왕의 왕이신 다시 오실 메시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내가 선포하노라. 코로나 팬데믹은 인도와 미국과 열방 모든 나라에서 소멸되고 경제가 회복될지어다. 아멘. 한국교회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 주신 말씀과 율례와 규례를 힘써 지켜 행하는 자들이 될지어다. 아멘. 온 이스라엘 구원의 비밀이 열방 모든 교회에 더욱 충만하게 풀어질지어다. 아멘.